바둑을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은데 어디서 상담받아야 하지?
바둑이 뭔지 잘 모르겠어.
바둑을 어디서 어떻게 배워야 하지?
사고력, 창의력, 응용력, 집중력까지 최고의 두뇌 교육, 바둑 교육을 체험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바둑 교육을 체험하는 방법 첫 번째. 가까운 바둑학원, 방과후학교, 문화센터 등 오프라인 교육처에서 어린이 바둑 지도 전문가와 상담해보세요. 바둑은 전문적인 분야인 만큼 어린이 바둑 교육 전문 지도자의 체계적인 커리큘럼에 따라 학습자의 성향에 맞는 맞춤형 교육을 받으셔야 제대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
그럼 우리 동네 오프라인 바둑 교육처는 어떤 곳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바둑스터디 홈페이지 접속. 홈페이지 하단의 오프라인 교육처로 go! 조이스쿨 오프라인 교육처를 통해 우리 집 근처에는 어떤 바둑 교육처가 있는지 찾아보세요. 교육처에 직접 방문하셔서 전문